생일 축하드려요.
와, 근데 잠깐 효짱이 진짜. 와. 아, 근데 이거는 오케이. 아, 한번 앉자 이거는. 아, 진짜 이거 어쩔 수가 없다 효짱아. 얼음! 아니, 우정이가 우영미 그 또 선물까지 보내줘갖고 아주 지금 당황해갖고 아 너무 고마워갖고. <clears throat> 혹시 오늘 섭외된 사람 있을까요? 혹시 섭외 좀 해줄 수 있나요?
한종이님 별풍선 백오십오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아, 그래 쪼니야, 우리 오래오래 보자 진짜.
님 별풍선 합니다.
와, 우리 짱이가!
수장님 문 열어주세요.
아니 여러분들 잠깐만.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니 뭐야 이거 도대체. 와, 잠깐만! 선물이랑 편지까지 있다고? 아, 근데 효자 진짜 고마워.
아, 왜 말씀을 얼른 얼른 노래라도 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케이크 없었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경민 생일 축하합니다.
민 생일 축하합니다. 와.
소원은 뭐 빌어야지? 복장이랑 미장 좀 살려주세요. 진지하게 이게 방송 좀 멘트가 아니라.
네, 진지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 또 츠캄 대회 또 이 연 우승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 십만, 그 다음에 팬분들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짠!
와, 생일 축하드려요.
와, 근데 잠깐 효짱이 진짜. 와. 아, 근데 이거는 오케이. 아, 한번 앉자 이거는. 아, 진짜 이거 어쩔 수가 없다 효짱아. 어, 어, 잠깐만. 아, 너무, 아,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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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원래 이런 걸로 좀 감동 안 느끼는데 타이밍이 좀 감동인데?
이거 나중에 혼자 읽어보시고.
어, 아, 잠깐 편지까지? 아, 잠깐만. 이거는 근데 좀 양만 좀 볼게요, 양만.
양이야. 아,
하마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왜 이걸 읽으세요?
이름 말하니까 어색합니다. 아무튼 감독님의 생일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고민하다 고른 선물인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애정합니다. 나의 수장님. 와,
아니, 이걸 왜 읽어요?
태학고사 면제권 두 개.
아, 진짜.
만약에 효짱이 내보내려고 한다? 그 멘트 갑니다.
뭐요?
나도 내보내. <laughs> 아, 내가 이런 거 받아본 적이 없어. 아이고, 우영미 오늘 영미 누나를 좀 많이 보네.
아, 감독님이
어어? 후드 집어?
뭔가 색깔도 비슷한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쁜데? 사이즈 딱 맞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어어? 어.
사이즈 맞죠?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반팔에.
색깔 이쁘죠? 뭔가 감독님 색깔 같아서.
쭉 다 봤는데 아 모르 진짜 모르겠어서.
어김없이님 백십.
아, 나 경민 오빠 왠지 그 체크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아니 잠깐만, 이 여자 누구야?
아이고, 우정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빠 누구야?
오빠 누구야? 어? 오빠. <laughs> 아니, 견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야, 절대.
아니요, 아니요.
거래놓으셨는데요?
아니요, 농담이에요.
<laughs> 우정님.
아, 농담이에요. 우영미 라이벌이라고요?
우영미 라이브.
우영미 선물해줬어요, 이분?
저 그냥 오! 완전 이뻐.
아, 아,
우정잉님이 어떤 우영미 사주셨어요?
아, 어, 어, 잠깐만!
에. 왜 말을 제대로 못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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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예쁘다.
아, 근데 진짜 내 스타일인데?
진짜요? 아, 저 딱 보고 이거 감독님 거다 이랬어요.
어, 아, 아, 왜 그래? 아, 오늘 또 우영미가 또 두 개가. 이런, 아, 근데 진짜 내 스타일인데?
직접 가서.
진짜요? 아, 저
어, 아, 와, 잘 입을, 아니, 나
우정잉님이 보일러 켰어 오늘?
어!
<laughs>
보일러 켜주셨어요. <laughs> 보일러 켜주셨어요.
와, 보일러.
그래도 얘는 이십일 도야, 걱정하지 마.
<laughs> 안 켜주셨어요.
<laughs> 너 때는 이십삼 도였어. 이십일 도야, 걱정하지 마. <laughs> 어?
아니, 근데 윤종 오빠 온다는데 뭔 소리야?
아, 이따가, 어.
맞아요? 아, 이따가? 그럼 저 먼저 갈게요.
아, 뭐야, 잠깐. 아, 왜 그래, 효짱아.
아, 왜요, 왜요, 왜요?
이제 가긴 해야 돼, 근데.
아, 그니까.
<laughs> 방송해야지.
<laughs> 방송해야지.
어. 아, 짱이도 방송해야지, 근데.
네, 저도 바, 가서 방송 키기로 해가지고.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뭘 왜 안 돼요?
나 학생할 때 이런 느낌 들으면 안 되는데? 아니, 구국의 결단할 때 이거 진짜 눈에 이게 계속 아른아른거릴 거잖아, 이거.
아,
효짱아, 근데 딱 그건 말해줄게. 만약에 치과, 만약에 해차하더라도 뭐 좋은 데야 내가 다 해줄게, 알겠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진짜.
고맙습니다. 생일 많이 축하해주시고 감독님 생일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근데 옷이 예쁜데?
저는 이제 배웅도 안 해주시는 거죠?
아, 아니야, 했잖아. 잠깐만. <laughs> 아, 어, 잠깐만. 어, 가.
아니, 아니, 방송하셔야죠.
진짜 내 스타일이고 예뻐요, 여러분들.
짱이 선물 고 렌즈 통해서 당근마켓.
일단 택은 안 떼긴 했다. 윤정빈 생일날 방송 안 켰는데 경민이 형이 비방으로 합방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도링님 별풍선
아이고, 저 오십육 강까지 있거든요. 잠깐만. 어, 이게 그냥 고정이 됐네? 어쩔 수 없다. 그럼 짧게 한번. <laughs> 마토 쳐내면 저도 쳐내세요. 저도 이패했으니까.
안경 벗어. 안경 벗어.
와, 잠깐만. 너 일단 이따가 게임하는 거 보고 다시 얘기한다, 너는.
저한테만 그렇게 엄격하게.
와, 우리 효창이 미안해, 내가. 내가 엄청 무섭대.
응. 아, 무서웠으면은.
맞죠?
게임 지더라도 난 그것만 먹어.
와, 역시!
아,
와, 그러니까 이게 잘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뭐 근데 그냥 하는 말 뭐 엄격.
아니, 어.
아.
이랬던 효짱이가 이랬던 효짱이가. 잠깐만, 그 다음에 희대 그거.
이런 건 처음 아니, 소품같이 생겼어. 똑같죠?
와, 벽제감 이게 작년 오월이네.
이거 진짜 한 입에 삼만 원 막 이거.
아.
이게 이백 그램인데 칠천
와.
아, 그래? 한 입에 삼만 원이구나.
뼈고기 따지면.
어, 근데 확실히 이게 고기 육질이 다른 게 별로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배부르지?
이거 압축됐어.
<laughs> 아, 근데 나도 살면서 처음 가봐 이렇게 비싼 고기 있지.
울어요?
갈비가 진짜 달라요, 여러분. 다른 고기는 뭐 좀 더 신선하고 맛있다 이 정도인데 갈비가 진짜 달라. 나는 그래서 벽제갈비. 어, 이거 뭐지?
이거라고.
그래. 잠시만.
남자한테 이거 손잡고 해줘야 돼? 아니, 미친 새끼인가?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진짜.
아, 형사, 이게 뭐야?
아니.
할관이 진짜 재밌긴 한데. 아!
와.
와, 한인이 레전드 방송.
러아가 선물해준 거야, 여러분들. 와.
우와.
근데 얼음이 너무 커요, 근데. 제 건 제가 그냥 손으로 할게요.
아, 메인 난트롤님 별풍선.
<laughs>
자, 자 이렇게 자린고비로 놔두고 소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laughs>
와, 이거구나. 잘하신다. 방송 진짜, 와, 역시 선배님.
와, 근데 나는 근데 한인이랑 근데 오빠 오빠 덕분에 그, 그 숲 방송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다고 막 진짜 뭐 방송 선배님 취급해주고 이런 게 너무 웃겨 근데. 와, 잠깐만. 와, 삼 년 만에 첫 승, 삼 년 만에 첫 승.
멀티까지.
이야, 삼 년 만에 첫 승이 말이 안 된다. 삼 년 만에 첫 승이. 와, 이건 진짜 삼 년 만에 첫 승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어?
어, 아 근데 너 진짜 옷 못 입는다.
왜요?
아니,
매형이 등산합방. 어어어어.
아, 설마 또 단추 안 잠긴다? <laughs> 와, 잠깐만.
<laughs>
와, 잠깐 얘 봐라. 이거 지금 화가 나요.
어어어. 어어어.
진짜 있어.
아, 근데 너 진짜 옷 못 입.
아!
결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아니, 한 번씩은 있는데. 아, 근데 이게 각각 방이 따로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미?
아니, 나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어떤?
갑방을 써.
응.
근데 다 킨으로 해.
응.
그 다음에 서로 막 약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약간. 아니, 약간.
그러네. 이것도 다 추억이네. 응, 응. 아, 전설의 잉글랜드 창단식.
그럼 막 수련회 때 마지막에 막
창단식하고 바로 해체식 하기.
아.
어, 나 안 울었어.
나는 그 뭐지? 나는 베트남 해외 봉사를 갔는데 한 달 있다 가야 되잖아.
응. 아, 그때 무조건 울지.
그러니까 애들이 우리 신발을 막 가져간 거야.
아.
와.
근데 잠깐만.
응?
비싼 거였어, 신발?
<laughs>
물어볼 수는 있으니까 신발 가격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잠깐 오늘 모든 걸 파헤치러 왔거든요?
왠지 둘이 닮았.
잠깐 이 어려운 거 이거 어떻게 했지? 남자가 해준 건가?
남자가 해줬는데?
누구?
아빠.
건강하시지? 필라테스 한다며.
응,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할 거면 안 하는 게 낫지. 야, 근데 점내 이때 엄청 예쁘다. 뭔가 맞죠 여러분들? 막 청춘 드라마 여주인공 같아 이때. <laughs> 아니 어 뭐야. 작년 일 년.
저는 방송 끄기 싫었던 게 끄면 오빠랑
어! 이제 방 어어어어어어어.
아, 나 안경빨 너무 심하다. 지적인 척.
아, 뭘 지적인 척.
머리에 든 거 하나도 없는데. 아, 안경 때문에 고른다니까 이거 여성분들이.
아니 야방이 내가 불리해.
뭘 불리해?
너한테 냄새 안 나잖아 지금 여기서는. 불릴 수가 있잖아. 분대 강당역 왜 벗은 거. 야, 이것도 재밌어. 아, 근데 이거 송이가 근데 너무 고맙다는데. 와, 지금 생각하면 진짜 기적이네.
경민님이 진짜 좀 말할 게 있어요.
어?
응. 구독자에 비해서 조회수가 진짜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음. 오.
진짜 잘 나와. 잘 이렇게 잘 나오는데 구독자가 왜 칠만이냐?
음.
뭐냐면 경민님에 대해서 별로 안 궁금해. <laughs> 지금 그 영상만 재밌고 님은 그냥 그냥 이제 그냥 아, 맵다.
아, 나 얘 봐라. 아. 어디서 팔십만 따위가.
저희 맵찔이에요. 그래요.
정리야, 아, 정리야. 아, 와, 사제.
평가인데 예. 존나 프리하게 제가 들 거예요. 근데 내가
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아.
반제비처럼 뭐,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게 뭐야?
오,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진짜 다 레전드네 이거는.
오, 뭐야?
잠깐만, 러아? 한인이는 딸기 향이 났다고 하는데 러아는 어떤 향이 나나요?
궁금하다. 한인님한테 딸기 향이 났다 그랬어?
어, 집에 좀 그런 향이 남던데?
무슨 향? 딸기향?
응.
어, 나는?
바지락 냄새? <laughs> 아, 근데 너무했나? 아, 좀 너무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 어 이거 뭐야?
유난히 원래 어렸을 때 꿈 뭐였는데?
나 의사.
진짜요?
나 어렸을 적에 막 손가락 마디 이런 거 막 내가 뛸 때 그런 거 있잖아. 뛸 때.
와, 한없사.
너 이렇게 늦게 먹어. 불려 먹어.
엘씨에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곱빼기 만들죠 지금.
야, 근데 우동 느낌이긴 해.
면이 우동면 됐어.
뭐야 이거?
근데 나는 나는 올드가 좋은데.
채팅창에 보고 싶.
핸드폰.
아, 나 근데 솔직히 끝이다. 근데 여러분들 이건 하나 많아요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아, 왜냐면 나 다시 한번 느껴. 내가 나 이거 초기 때 이거 스토리 보니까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그냥.
아, 쓰레기장인데?
아,
아니야, 아니야, 오다 주웠어.
와, 잠깐만, 왜 그래? <laughs>
놀러가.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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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예? 와, 이십팔 도는 씨! 죄송한데 대통령 와도 안 틀어줘요, 이십팔 도는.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아, 이십오 도면 된다고. 아, 이십오 도.
잠깐만, 와, 잠깐만, 와. 아, 왜 이렇게 이쁘셔? 어? 왜 이렇게 이쁘셔?
아니, 역대급인데?
어머, 반갑습니다. 아, 씨, 여자 왔다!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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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a boom, boom. Boom, boom, bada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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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a boom, boom. Boom, boom, bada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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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a boom, boom. Boom, boom, bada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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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a boom, boom. Shake it, girl.